디팩 초프라의 성공을 부르는 일곱 가지 영적 법칙 제이 장 베품의 법칙 낭독하겠습니다. 성공의 두 번째 영적 법칙은 베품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주고받음의 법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주는 역동적인 교환을 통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우주의 몸과 역동적으로 끊임없이 교환되고 있으며 우리의 마음은 우주의 마음과 역동적으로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우주의 에너지의 한 표현입니다. 생명의 흐름은 존재의 장을 이루는 모든 원소들과 힘들의 조화로운 상호작용의 다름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원소들과 힘들이 이 조화로운 상호작용은 베품의 법칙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우주는 끊임없이 역동적으로 교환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의 순환을 막는 것은 피의 흐름을 막는 것과 같습니다. 피의 흐름이 멈추면 피는 굳어지고 응고되어 썩기 시작합니다. 이 같은 이유로 부유함과 풍요로움 또는 우리가 삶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계속 순환하게 하려면 주고받아야 합니다. 풍요로움을 의미하는 affluence는 흐르다 의미의 affluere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따라서 풍요로움이란 풍요롭게 흐른다는 뜻입니다. 사실 돈이란 우리가 교환하는 생명에너지, 그리고 우, 우리가 우주에 봉사한 결과로 사용하는 생명에너지의 상징입니다. 돈을 뜻하는 다른 단어인 통화, currency 역시 에너지의 흐름의 성질을 나타납니다. 통화는 라틴어의 단어 currere에서 나왔는데 이 단어는 달리다 또는 흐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의 돈의 순환을 막는다면, 오로지 돈에 집착하여 모으려고만 한다면 돈은 생명 에너지이므로 우리의 삶으로 다시 순환하여 돌아오는 길도 막히게 됩니다. 그 생명 에너지가 우리에게 계속 들어오게 하려면 그 에너지가 계속 순환하도록 해야 합니다.
돈은 강물처럼 계속 흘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돈은 정체되고 응고되어 꽉 막히게 되며 돈의 생명 에너지는 질식해 버릴 것입니다. 막힘없이 순환될 때 돈은 활기찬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는 주고받음의 관계입니다. 줌은 받음을 낳고 받음은 줌을 낳습니다. 올라가는 것은 반드시 내려오고 나가는 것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사실 받음은 줌과 같은 것입니다. 줌과 받음은 우주 내 에너지 흐름의 다른 측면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둘 중 어느 한쪽의 흐름이라도 막는다면 그것은 자연의 지성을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모든 씨앗 하나하나 속에는 수많은 숲을 이룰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씨앗은 보관되지 않아야 하고 반드시 기름진 땅에 그 지성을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줄 때 씨앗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는 물질 세계 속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받을 것입니다. 우주의 풍요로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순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삶에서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줄 때 배가 됩니다. 줌을 통해서 배가 되지 않는 것은 줄 가치가 없거나 받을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것을 줌으로써 뭔가를 잃었다고 느낀다면 그 선물은 진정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므로 증가를 낳지 못한 것입니다. 꺼리는 마음으로 마지못해 준다면 그런 줌의 이면에는 아무런 에너지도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고받음의 뒤에 있는 의도입니다. 그 의도는 언제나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에게 행복을 창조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행복은 삶을 돕고 유지시키는 까닭에 증가를 낳기 때문입니다. 조건 없이 진심으로 주면 주는 만큼 다시 받게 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주어야 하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주는 행위 자체에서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그러면 주는 행위의 이면에 있는 에너지가 몇 배로 증가합니다. 베품의 법칙을 실천하는 것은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기쁨을 원한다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사랑을 원한다면 사랑을 주고, 관심과 존중을 받고 싶다면 관심과 존중을 주는 법을 배우면 됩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원한다면 사람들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도록 도우십시오. 사실 원하는 것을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개인, 기업, 사회, 나라들에게도 동등하게 적용됩니다. 삶의 모든 것들로 축복받기를 원한다면 삶의 모든 것들로 모든 사람을 고요히 축복하는 법을 배우기 바랍니다. 베푸는 생각, 축복하는 생각, 간단한 기도조차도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는 본질적인 상태로 환원되면 우리의 몸이란 에너지와 정보의 우주 안에 있는 에너지와 정보의 국지적인 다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의식하는 우주 안에 있는 의식의 국지적인 다발입니다. 의식이라는 단어는 에너지와 정보 이상을 뜻합니다. 그것은 생각으로 살아있는 에너지와 정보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하는 우주 안에 있는 생각의 다발들입니다. 그리고 생각은 변형시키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삶이란 소우주와 대우주, 인간의 몸과 우주의 몸, 인간의 마음과 우주의 마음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지성의 욕구들의 역동적인 교환으로 그 자체를 표현하는 의식의 영원한 춤입니다. 얻으려 하는 것을 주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생명의 영원한 고동을 이루는 절묘하고 활발하고 힘찬 움직임으로 이 춤을 안무하고 춤추게 할 것입니다. 베품의 법칙이 작용하게 하는 순환의 전체 과정이 시작되게 하는 최선의 방법은 다른 사람과 접촉할 때마다 그들에게 뭔가를 주겠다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꽃을 줄 수도 있고 칭찬이나 기도를 줄 수 있습니다. 사실 가장 강력한 형태의 베품은 비물질적인 것입니다. 보살핌, 관심, 애정, 인정과 사랑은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들이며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그들에게 말없이 축복을 보내고 그들의 행복과 기쁨, 웃음을 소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무언의 베품은 매우 강력합니다. 제가 어릴 때 배웠고 어린이 되어 제 아이들에게 가르친 것들 가운데 하나는 다른 사람의 집을 방문할 때는 빈손으로 가지 말고 꼭 선물을 들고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내가 쓰기에도 부족하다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꽃 한 송이를 들고 갈 수도 있습니다. 공책 한 권을 가져갈 수도 있고 카드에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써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칭찬을 가져갈 수도 있고 기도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그들에게 뭔가를 주겠다고 결심해 보십시오. 주면 받을 것입니다. 더 많이 줄수록 베품의 법칙이 낳는 놀라운 결과들을 보며 더 많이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더 많이 받으면 더 많이 줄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진정한 본성은 풍요로움과 부유함입니다. 우리는 본래 풍요롭습니다. 자연은 모든 필요와 소망이 충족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본성이 순수 잠재력이며 무한한 가능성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가진 돈이 아무리 많거나 적어도 우리는 이미 풍요롭게 타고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순수 잠재력의 장이 바로 그 모든 부유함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필요를 충족시키는 법을 아는 것은 다름 아닌 의식입니다. 이 필요에는 기쁨과 사랑, 웃음, 평화, 조화, 지식도 포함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이런 것들을 먼저 구한다면 나머지 모든 것은 저절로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베품의 법칙을 삶에 적용하기. 나는 아래 단계들을 실천하여 베품의 법칙이 효과를 발휘하도록 하겠다. 일. 나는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그들에게 줄 선물을 가지고 갈 것이다. 칭찬이나 꽃 한 송이, 기도라는 선물을 줄 수도 있다. 오늘 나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무언가를 줄 것이다. 그래서 나와 다른 사람들이 삶에서 기쁨과 부유함, 풍요로움의 순환 과정이 시작되게 할 것이다. 이. 오늘 나는 삶이 주는 모든 선물을 감사히 받을 것이다. 자연이 주는 선물들, 햇빛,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겨울에 내리는 눈송이, 겨울에 내리는 첫눈 같은 선물들을 받을 것이다. 마음을 열고서 사람들이 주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을 것이다. 물질적인 선물이든 돈이든 칭찬이든 기도든. 삼. 나는 보살핌, 애정, 인정, 사랑이라는 삶의 가장 소중한 선물들을 주고받음으로써 내 삶에서 부유함이 계속 순환되게 할 것이다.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나는 그들의 행복과 기쁨, 웃음을 말없이 소망할 것이다. 네, 오늘은 이 장 베품의 법칙을 낭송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